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선배 시민에 이어서 두 번째 북터뷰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방송대 사회복지학과 교수고요. 학회에서는 선배시민학회 학회장을 맡고 있고요. 또 제가 학교에 오면 교수지만 바깥에 나가면 시민이잖아요. 그래서 시민들과 함께 사단법인 마중물이라는 시민단체에 있고 거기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이 세 권이라고 들었어요. 책에 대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소개할 책은 세 권이거든요. 정의찾소, 아, 인권상상상, 새문녀. <laughs> 이게 도대체 뭐냐? 아, 정의찾소는 정의를 찾는 소녀, 다람쥐 소녀가 주인공인데 다람쥐 소녀의 이름은 샘이거든요. 샘이라는 다람쥐 소녀가 정의를 찾아 나서는 여행을 그린 게 정의찾소고요. 어, 두 번째 책은 이상이 일상이 되도록 상상하라. 부제가 민달팽이의 인권 문특이, 그러니까 민달팽이가 인권을 찾아서 자기의 어떤 그 권리를 찾아 나서는 여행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책은 인권에 대한 얘기고요. 세 번째 책은 새문녀, 세상을 묻는 너에게. 소위 얘기하는 두더지 부녀가, 아, 법과 로즈라는 이름을 가진 아빠와 딸이 세상을 묻고 있거든요. 자, 그럼 이 세 권의 책이 왜 이렇게 한꺼번에 얘기를 했느냐? 생각하는 시민들을 이끄는 그런 정치 우화와 관련된 범주로 묶인 거고, 생각하는 정치 우화의 시리즈거든요. 그래서 세 권을 <laughs> 가지고 왔죠.
교수님은 정치학과 그리고 사회복지학과를 전공한 사회과학자신데요.
네.
어떻게 이런 동물 우화를 쓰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 저도 여기까지 올 줄 몰랐거든요. <laughs> 근데 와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출발은 아주 간단해요. 저는 이제 사회과학 전공자잖아요. 제가 시민 강좌를 해보니까 어, 별로 그렇게 사람들이 매력적으로 느끼질 않더라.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재미있는 사회과학을 해볼까? 그러다가 보니까 아, 사람들한테 가장 친근한 게 동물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동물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꾸며보자. 이제 그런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 이제 사회과학은 비판이거든요. 아, 공동체에 대한 권력에 대한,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대한 비판을 이야기하는데 부드러운 비판에 좋은 것이 동물들의 이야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좀 부드러운 비판을 해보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풍부한 상상을 하는데 어떤 도구가 필요할까? 그러다 보니까 또다시 <laughs> 동물들로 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비판도 하고 그 다음에 재미도 있고 상상도 하는 그런 사회과학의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건 거거든요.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책의 내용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책의 내용은 이 세 권의 책이라 그랬잖아요. 첫 번째 책은 아까 얘기한 대로 정의를 찾아가는 건 거거든요. 다람쥐 소녀는 굉장히 호기심이 많아요. 자, 그런데 어, 마을에 엄청난 수해가 났는데 사람들이 수해에 대한 원인과 해법들이 너무 다른 건 거예요. 야, 그러면 내가 어떤 것이 정의인지를 세미는 궁금해서 디케라는 정의의 여신을 찾아야 돼. 정의의 여신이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내가 눈을 가리고 있어서 보이지가 않아서 뭐라고 코멘트를 못 하겠어. 아, 그러면 눈가리를 벗으면 되잖아. 이럴 때 하는 소리가 눈가리를 벗으면 편견이 생기잖아. 그러면서 이제 이 당황해하는 걸 보면서 이 디케가 다람쥐 소녀 세미한테 얘기합니다. 너가 정의를 좀 찾아다 줄래? 그때서부터 <laughs> 이제 다람쥐 소녀는 그 우리가 소위 역사 속에서 만나는 자기가 진리라고 생각하는 그런 철학자들을 찾아 나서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맨 마지막에 정의를 찾습니다. 그 <laughs> 이야기가 이 책에 이제 실려 있는데 혹시 혜민 선생님 한번 좀 읽어봐 주시겠어요?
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결국 정의는 끊임없는 질문 속에 있어요. 저는 호기심과 질문이 많은 제 특성 때문에 정의를 정의하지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 정의는 어딘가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질문 속에 움직이는 것이었어요. 왜 이 간단한 진리를 지금에야 알게 되었을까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정의가 어디 멀리 있고 우리는 찾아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다람쥐 소녀 세미는 아, 정의라는 것은 이웃들과 함께 함께 비판하고 상상하고 그리고 대안을 만들어가는 그곳에 정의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거든요. 자, 이것이 첫 번째 책이라면 두 번째 책은 그렇게 호기심을 가지고 비판하면서 찾아낸 인류가 합의한 정의는 뭘까? 그게 인권이거든요. 그래서 인권 상상상 이상의 일상이 되도록 상상하라, 이 책은 그렇게 찾아낸 정의에 관한 이야기거든요. 이때 주인공이 민달팽이라 그랬잖아요. 왜 민달팽이를 <laughs> 제가 주인공으로 삼았냐? 민달팽이는 느리고 징그럽고 그리고 또 집도 절도 없거든요. 민달팽이는 또 다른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자웅동체거든요. 자웅동체는 이제 남녀가 구분이 안 되는, 우리로 치게 되면 성소수자를 대변하거든요. 이렇게 취약한 존재인 민달팽이가 어떻게 하나의 존재로서 오롯이 인정을 받느냐, 그리고 오롯이 존재로서 인정을 받는 그 사회가 인권이 실현된 사회다. 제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 건 거죠. 그래서 민달팽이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인류가 아까 정의를 물으면서 찾아낸 것이 인권이고, 인권의 핵심은 이렇게 민달팽이조차도 하나의 존재로서 살아가는 건 거다. 이것이 이제 제가 두 번째 책이거든요. 세 번째 책이 있는데, 세 번째 책은 이렇게 인권이라는 정의를 찾은 실제적인 역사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에 관련된 책이거든요.
네.
그래서 세상을 묻는 너에게 라는 건데, 이때 인간에게 가장 필수적인 인권은 뭐냐면 저는 빵과 장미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인간의 필수적인 것은 빵은 의식주와 같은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생존과 관련된 건 거고요. 장미는 어, 어떤 그 이 사람이 왜 사는가 하는 의미. 제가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빵이 해결된다면 뭐 하고 싶으세요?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어요. 이게 실존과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인간에게 빵과 장미, 생존과 실존이 하나의 권리로서 보장이 된다면 하나의 어떤 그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요 주인공이 두더지라 그랬잖아요. 두더지는 탄광 노동자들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지금으로 치게 되면 반지하방에 사는 아주 이 열악한 상황 속에 있는 시민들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 두더지 부녀가 자신들의 조상들이 어떻게 인권이라는 상황 속에서 살게 됐는가 하는 역사를 묻거든요. 이 책에서 제가 한번 추천하고 싶은 구절이 있는데 한번 혜미 선생님 읽어봐 주시겠어요?
네. 로지야, 두려움은 우리의 생각을 세- 빼앗아 간단다. 고양이 앞에 쥐처럼 두려움은 우리의 생각을 감옥에 가두거든. 아빠, 그럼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이 있어요? 응, 있지. 무엇인데요? 어떤 두려운 상황에서도 이야기를 잊지 않아야 해. 오늘 올빼미의 위협 앞에서도 네가 이야기를 잊지 않고 궁금해했듯이 말이야. 이야기는 우리를 우리답게 만들어주거든. 이야기를 잃어버리면 존재도 상상도 미래도 사라지게 된단다.
<laughs> 그렇죠. 이게 이야기를 잃어버리면, 이야기라는 것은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우리는 어떤 정의를 찾아가면서 사는지, 그리고 그것의 역사가 어떻게 되는지를 묻는 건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비판적으로 만들어내면서, 그리고 그 속에서 정말로 인권이 실현되는 역사를 좀 찾아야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자, 제가 첫 번째 책은 정의를 찾는 소녀, 이건 이상이거든요. 정의라는 게 뭐냐, 이 이상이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찾아낸 일상에서의 어떤 그 실현된 정의는 뭘까? 그게 인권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상과 일상을 계속 찾아내서 상상하는 거, 이게 세상을 묻는 너에게거든요. 이 세 권의 책은 이상이 일상이 되도록 상상하라.
다 이- 연결되어 있는 거야.
<laughs> 상, 그렇죠. 이게 세 권이 연결돼 있다는 건 거고요. 책의 의미도 중요하지만 저에게는 이 책이 정말로 제가 자부심을 갖는 것은 이 책에 함께 참여한 분들이거든요. 유기훈 작가의 그림을 한번 보시면 이 안에 그림들이 아주 엄청나게 재미난 그림들로 가득 차 있거든요.
네.
자, 요거는 <laughs> 보게 되면 이 민달팽이를 딱정벌레들이, 저 반딧불이들이 이제 데려가는 장면이거든요. 어, 상당히 이 하나의 어떤 그 명화라고 해도 손색이 없고, 그 다음에 세상을 묻는 너에게도 제가 한 장면들을 보여드리면, 그림 어떠세요?
아, 그림이 <laughs> 옛날 진짜 우화, 만화, 귀여운 만화 동화책 같은 그림이에요.
<laughs> 예, 만화 같죠? 이 친구가 비버거든요. 비버는 이렇게 댐을 쌓는데 마치 시민들의 사회적 위험에 맞서서 댐을 쌓으라고 얘기한 베버리지랑 비슷하다 그래서 비버가 베버리지를 <laughs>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이 그림도 아주 이쁘고, 또 하나 더 보여드리면, 예, 이 그림은 이제 정의를 찾는 소녀에 나오는 장면인데, 여기 보세요. 아주 수채화 같죠, 그죠? 아, 그래서 이 정의를 이제 찾고 나서 막 마을에 돌아오는 장면이거든요. 아, 이렇게 함께 작업한 분들의 노고에 의해서 이 세 권의 책이 탄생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듣다 보니 이후의 계획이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또 다른 우화 시리즈가 계속 될까요?
어, 혜미 선생님 어떨 것 같아요? 제가 이 세 권도 했는데 좀 너무 아쉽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으시겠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원래 이 책을 쓸 때 여섯 권 시리즈를 생각했거든요.
교수님 계속 내실 것 같아요. <laughs>
아까 말한 대로 정의, 그리고 정의가 구체적인 현실에서 실현된 인권, 그리고 이런 인권이라는 정의가 실현된 역사를 다뤘잖아요. 그럼 요게 공장에서는 어떻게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회사에서는, 국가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마을에서는 이것이 어떻게 나타날까? 그래서 이제 공장에서는 노동권이죠. 노동에 대한 얘기인데 등장 동물이 누군지 아세요? 이게 물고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물고기 공부 열심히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이게 끝나게 되면 그러면 국가, 국가라는 곳의 인권이라는 것은 어떻게 체제화되고 어떤 그 모습으로 나타날까? 이게 민주주의거든요. 이거는 새를 가지고 아, 제가 이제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마을에서는 어떨까 했을 때 마을에서는 시민들이 모여서 토론하고 축제하는 거니까 지금까지 등장했던 동물들이 전부 다 호숫가에 모여갖고 시민 축제를 하는 장면을 묘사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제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것은 세 권의 아, 생각하는 시민들을 위한 우화 시리즈, 이렇게 여섯 권이 되고, 이 모든 것들은 시민들의 우정에 대한 얘기거든요. 시민들이 우정을 가질 때, 어, 이런 이상이 일상이 되는 상상이 아, 마을에서 실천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우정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민달팽이의 인권 분투기거든요. 마지막으로 혜미 선생님이 그 파트를 한번 좀 읽어봐 주시면 아, 좋을 것 같거든요.
마중아, 우정은 위험에 맞서는 가장 좋은 방패란다. 너와 우정을 나눈 좋은 친구들이 있다니 다행이야. 하지만 우정은 절대 불변의 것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하렴. 혹시라도 우정이 변했다고 느껴진다면 친구를 탓하기 전에 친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살펴보렴. 내 말 잊지 마. 그럼 안녕.
예, 요거는 보라 아저씨가 나중에 이제 할아버지가 되는데 마중이, 그러니까 민달팽이가 이제 여행을 떠나기 시작할 때, 아, 우정을 통해 갖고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마중이가 실망을 할 수 있거든요. 실망을 할 때 우리는 친구를 탓하는데 친구를 탓하지 말고 친구가 처해져 있는 상황과 구조를 봐. 그럼 친구도 이해되고 그 우정에 대해서도 깊어질 거야. 이런 얘기거든요. 저는 이 우정이 어, 시민들의 연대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은 이 세 권의 책은 시민들의 연대에 기반해서 우리가 인권이라는 정의를 찾고 그 정의를 통해서 좋은 공동체를 만드는 것에 관한 하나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책이, 이 책이 재미에 더해서 시민들의 좋은 공동체를 만드는 하나의 화두가 되고 상상의 하나의 어떤 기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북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